안녕하세요. 사고차 매입 전문 박 부장입니다. 오늘은 더 뉴 소렌토 사고차 매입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차량은 더 뉴 소렌토 차량인데요. 백 퍼센트 피해자 사고 차량입니다. 이렇게 운전석 뒤쪽으로 사고가 났습니다. 새 차로 해서 이게 뽑은 지 일 년이 조금 넘었는데 고객님께서 수리 후 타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으셨습니다. 저 같아도 그럴 것 같습니다. 고객님께서 잘못한 것도 아니고 상대방 쪽에서 백 퍼센트 잘못을 하였는데 사고난 차를 타기가 당연히 싫겠죠. 사고난 채로 판매하는 곳을 알아보시다가 저에게 연락을 주셨습니다. 고객님께 미수선에 대해서 상담을 해드렸고 제가 매입 금액을 말씀드렸습니다. 네, 고객님께서 판매를 결정을 하셨고요. 다른 곳보다 좀 더 많이 나왔다고 하셨습니다. 고객님과 이제 시간 약속을 잡고 이제 고객님이 계신 곳으로 갑니다. 이제 도착지는 천안 쪽이고요. 저는 이렇게 사고 난 채로 매입을 전국 어디든 다 갑니다. 인사를 나누고 차량 상태를 보고 제가 말씀드린 매입 금액보다 조금 더 드렸습니다. 고객님의 입장에서는 최대한 손해를 덜 봐야 되기 때문이지요. 저는 이런 부분을 최대한으로 많이 생각을 합니다. 고객님께서도 이제 최대한 만족을 해주셨고요. 계약서를 작성하고 이제 차량 대금은 즉시 송금을 시켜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더 뉴 소렌토 사고 차량은 박 부장이 이제 레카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자, 그럼 더 뉴 소렌토 사고난 부위를 저와 함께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운전석 뒤쪽 측면 사고로 인해 뒤 휀다와 뒷도어가 이렇게 손상이 되었고요. 도어가 아예 열리지가 않습니다. 오, 오, 씨, 떨어져 버렸네. 오, 이렇게 떨어졌네. 캐치가 이제 떨어졌네요. 뒷도어가 아예 열리지도 않고요. 지금 보시면 하체도 이제 손상이 되어서 쇼바와 각종 하체 부품들이 손상이 되었습니다. 대로등이 손상이 되었고요. 유리도 이렇게 깨졌습니다. 그리고 안쪽을 보시면 커튼 에어백이 전개가 되었습니다.
이제 이 차량은 수리 후 시세보다 저렴하게 판매가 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더 뉴 쏘렌토 사고차 매입한 이야기였습니다. 사고차 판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 부장을 믿고 판매해 주신 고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